사람이 잠이 올 때는 자고, 어, 내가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일을 하고 싶으면 일하고, 요것이 자유입니다. 내가 요 앉은 자리에서 잠이 올 때는 잠을 안 잘랐고 이래 하지 말고 자세요. 우리가 잠은 밤에 자야 안 됩니까? 아, 그런 생각도 버리세요. 너 조건에 따라서 잠을 자면 됩니다. 어? 이제는 밤낮이 없습니다. 없고, 이거 밤낮을 가리는 거는 누가 가리느냐 하면 육신으로 노동을 하며 일해야 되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은 저녁 되면은 어, 시간이 되면 자고, 아침 되면 일찍 일하고, 요렇게 하는 것이 인체의 최고 리듬이 이제 좋아지는 어, 요런 환경들이 있고, 또 우리가 좀 탁한 것들이 있을 때 저녁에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밤에 어떤 시간이 되면 너 안에 육신에 있는 탁한 에너지를 밖으로 밀어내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지구 안에는 이 압이라는 것들이 삼 대 칠로 이렇게 맞춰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시간이 돼서 음기가 서릴 때, 양기가 서릴 때 활동되는 게 틀립니다. 운용되는 게. 그래서 어, 이게 해가 지고 달이 뜨고 이럴 때 달도 어떤 보름달일 때냐 초생달일 때냐 중간달일 때냐 따라 가지고 전부 다 다 틀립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밤에 이렇게 잠을 잘 자는 것은 내가 탁한 것들, 그래서 왜 자고 일하고 나면은 입이 쓰지요. 몸 안에 있는 탁한 것들은 막 밀어, 독기를 전부 다 밀어내는 게 밤에 일어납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가 밤에 일어나거든요, 요게. 그래서 일어나면은 입이 막 씁니다. 그러면 입 헹가갖고 내고 나면 조금 개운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몸을 이렇게 좀 샤워하고 나면 개운해지고 이제 좀 돌아온단 말이죠. 이런 것이 몸 안에서 탁한 거를 밤에 밀어냅니다. 음, 음기가 성형할 때, 요럴 때 푹 자면 인체 리듬하고 합동작전을 해갖고 이 탁한 것들을 밤에 밀어내거든요. 환자들 되는 사람은 저녁에 잘 자는 게 좋습니다. 에? 낮에 잘 자는 것보다 밤에 잘 자는 게 좋고, 우리가 이제 정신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밤에 활동을 많이 하는 게 좋고, 어, 낮에 좀 쉬는 게 좋고, 이런 거예요. 그럼 육체적으로 노동을 많이 하는 사람, 낮에 왕성하게 일을 하고 저녁에는 잘 쉬어주는 게 좋고, 어, 그래 되면 우리 안에 지금 밤에 하는 일이 탁한 거를 밀어낸다 하니까 탁한 이 에너지만 지금 이 기운만 그렇게 작용하는 게 아니고, 낮에 있었던 모든 안 좋은 일, 안 좋은 기억, 요런 것들도 밤에 전부 다 삭제합니다. 이렇게. 아, 밤에 삭제할 거는 삭제하고 우리한테 유익한 거는 남겨놓고, 어, 요렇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 몸 이거는 자연이 스스로 운용을 해서, 어, 이끌고 운용하고 다 해주는 거예요. 한참 우리가 무슨 공부를 하고 뭐 이렇게 할 때는 이제 밤낮이 없어집니다. 우리가 공부 시기가 되면 밤에 잠을 안 재워요. 안 재우는 것은 우리 공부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녁에 밤에 공부하면 참 잘 됩니다.
아, 낮에는 기운이 산만하기 때문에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신들도 다른 일을 지금 많이 하기 때문에 저녁에 밤에 이래 공부하면 공부가 잘 됩니다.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은 저녁에 잘 자면서 시간을 조금씩 내서 하면 되고, 내한테 시간을 많이 줬다, 할 일이 지금 없다, 이런 사람은 밤에 공부하면 좋습니다. 할 일이 없는 사람이 밤에 공부하면 어떤 이점이 있느냐? 낮에는 자니까 멋대로 안 돌아다녀서 좋고, 안 돌아다니면 경비가 안 들어가는 겁니다. 낮에는 자고 밤에는 공부해보니까 여비를 따로 안 써도 되거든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밤에 이렇게 잘 재워놓으면 낮에 공부하라 그러면 어디 돌아다니고 싶어서 안 돼가지고 잠이 올 때는 자고, 내가 잠이 안 올 때는 그 시간에 공부를 시키려 하는구나 이러고 공부를 하고, 잘났고 자꾸 뒤적거리면 너는 싸우는 거예요. 잠이 안 올 때는 그냥 내가 물도 이렇게 한잔 하고, 그러면서 앉아서도 공부해보고, 어, 앉아서 공부를 딱 해갖고 정상적으로 네가 공부를 했다면 조금씩 재워줍니다. 자꾸 누워서 뒤척거리면 아주 잠도 아니고 안 잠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중간중간에 완전히 안 잔 게 조금씩 자요. 어, 조금씩 자는데 시간 다 합해봐도 두 시간밖에 못 자. 내가 뒤치다거리고 내가 막 억지로 막 이렇게 누워서 뒹구룩거려서 그래. 잠을 잘 자려면 내가 이왕 내가 공부시키는 걸 안다면 내가 한 두 시간이라도 바르게 바른 자세로 앉아서 내가 기도하듯이, 그리고 다 명상을 듣듯이 요렇게 해서 공부를 다 하고 법문을 듣고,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탁 씻고 딱 누워보세요. 잠 딱 재워줍니다.